시편 68편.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그의 원수들은 흩어지며 그를 미워하는 자들은 그 앞에서 도망하나이다. 연기가 불려가듯 그들을 몰아내시며 불 앞에서 밀랍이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도다. 의인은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즐거워하리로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광야를 타고 행하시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 그 앞에서 즐거워하라. 그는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에서 그는 그러하시도다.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정에 거하게 하시며 갇힌 자들을 이끌어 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주의 백성 앞에서 나아가시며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 셀라. 땅이 진동하며 하늘도 하나님 앞에서 떨어졌으며 시내산도 하나님 앞에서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풍성한 비를 내리사 주의 기업이 고날 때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회중이 거기 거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주의 말씀을 공포하는 여인들은 큰 군대라. 왕들의 군대가 도망하고 도망하니 집에 있던 여자들도 탈취물을 나누도다. 전능하신 이가 그 백성을 흩으실 때에 살몬에서 눈이 내리도다. 파산의 산은 하나님의 산이며 하나님이 거하시기를 원하신 영원한 산이로다. 하나님의 병거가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시내에서 거룩한 곳으로 오셨도다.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시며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가시며 사람들에게 곧 반역자들에게서도 예물을 받으셨으니 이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거하시려 함이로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셀라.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이 주 여호와로 말미암거니와 그의 원수들의 머리를 그가 쳐서 깨뜨리시며 죄 가운데 행하는 자의 정수리를 쪼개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왕같이 성소에 들어가시며 행진하시고 노래하는 자, 악기 타는 자, 소녀들이 함께 뛰노는 행렬이 보이나이다. 너희 열방의 나라들아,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늘에 하늘에 계신 옛 하늘을 타신 이여, 주의 음성이 능하도다. 위엄을 이스라엘 위에 능력을 하늘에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지어다. 하나님은 그의 성소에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며 그는 그의 백성에게 능력과 힘을 주시는 이시로다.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